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이 장 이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그가 히브리 말로 말함을 듣고 더욱 조용한지라. 이어 이르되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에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이 있는 자라. 내가 이 도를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으니 이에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 또 내가 그들에게서 다메섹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가지고 거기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받게 하려고 가더니. 아멘. 여러분, 과거를 들추어내는 일은 쉬운 일도 아니고 또 바람직한 일이 아닙니다. 정말 아무리 화려한 과거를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자랑스럽고 또 당당하게 드러내 보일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특히 불행한 과거를 가졌던 사람일수록 이 과거에 대한 애상은 상당한 부담감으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과거를 숨기려고 합니다. 이 알려지지 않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러나 과거 없는 현재가 없고 현재 없는 미래가 있을 수 없는 것처럼 사람은 누구나 과거가 있고 그 과거를 바탕으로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엄밀한 의미에서 과거에 대한 평가는 지금 나 자신의 위치에서 바라볼 때 가장 정확한 평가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누구보다도 부끄러운 과거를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바울 자신이 고백하는 내용들을 볼 때 그는 자신이 살아온 지난 날들을 돌아볼 때마다 정말 가슴을 치며 통회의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던 사람입니다. 이런 자신에 대한 바울의 과거의 모습에 대한 고백을 종합해 볼 때 결국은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율법의 사람 바울, 이것이 과거 바울 자신의 이 모습입니다. 그가 히브리 말로 변명하는 말을 잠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유대인입니다. 나는 길리기아 다소에서 태어났습니다. 그곳에서 자랐고 가말리엘 선생 밑에서 배웠습니다. 또한 엄한 율법의 교훈을 받았으며 여기 계신 여러분처럼 하나님께 대해서도 열심히여서 예수를 핍박했고 기독교인이면 남녀를 불문하고 체포해서 옥에 가두었고 심지어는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다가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여기 있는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바로 내 증인입니다. 이만하면 그가 어떤 인물인지 보지 않아도 알 수 있습니다.
옛날의 바울은 지금의 바울이 아니었습니다. 철저히 율법을 신봉하는 사람이었고 그 율법의 모든 것을 갖다 맞추었던 사람입니다. 율법에 정통했고 하나님에 대한 율법적인 열심에 있어서는 정말 누구에게도 지지지 않는 열심을 가졌던 바울이었습니다. 그러나 율법주의자라는 칭호는 결코 예수 그리스도를 기쁘시게 하는 칭호가 아닙니다. 아무리 학식이 있고 사회적인 지위가 높고 엘리트 계급에 속한 사람일다 할지라도 예수를 바로 보지 못하고 복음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한 그 사람은 단지 핍박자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무엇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합니까? 또 지금 여러분이 예수와 복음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축구선수나 농구선수 같은 운동선수들은 경기에 들어가기 전에 반드시 준비하는 게 있습니다. 즉 운동복장으로 갈아입는 것이죠. 옷도 갈아입고 신발도 갈아 신고 경기하기에 조금도 불편하지 않는 가장 적절한 복장으로 준비합니다. 왜 그렇게 합니까? 위기기함이요? 좋은 경기를 위해서입니다. 율법의 사람으로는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구원을 이룰 수도 없습니다. 은혜를 체험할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도 없습니다. 따라서 신분이 바뀌어져야 합니다. 썩어져가는 옛 구습을 벗어버리고 반드시 그리스도의 새 옷으로 갈아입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명령합니다. 여러분, 열심을 가지는 것은 중요합니다. 열심을 내야 하고 열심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문제는 그 열심의 기초가 어디냐는 것입니다. 이 과거의 바울의 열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기초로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율법에 기초한 것이었고 이러한 열심이야말로 복음의 방해가 되는 소위 잘못된 열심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테두리를 벗어나야 하는 여기에는 한 가지 선행 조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복음으로 율법 안에 있는 자기 자신을 바로 보는 것입니다. 이 복음의 거울에 자신을 비추어 보십시오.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성한 것이 없는 자신의 모습, 죄악으로 얼룩진 심령의 모든 면을 분명하게 바라보아야 합니다. 죄와 교만, 불순종, 미워가지는 마음과 이기심, 그리고 질투와 위선, 독선 이런 것들로 가득 차 있는 내 자신의 모습을 우리는 바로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의 죄를 바라보지 못하면, 자신에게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바로 파악하지 못하면 회개라는 처방을 내릴 수가 없게 됩니다. 회개도 자신의 죄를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알지 못하고는 회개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이를 알기 위해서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신을 성찰해야 합니다. 내 자신을 바로 볼 수 있는 거울은 성경밖에 없습니다. 성경이 거울입니다. 그러니 늘 말씀을 들어야 하고 말씀을 보아야 합니다. 그래야 내가 죄인임을 알게 되고 회개라는 것을 할 수 있게 됩니다. 회개하는 심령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역사해 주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매일매일 말씀과 가까이 하기를 바랍니다. 말씀과 함께 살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말씀이 내 심령을 변화시켜 바울과 같이 그리스도인답게 예수 믿는 제자답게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